어, 이등변 삼각형인 경우에는 반을 뚝 잘라요. 이렇게. 그러면 이니까 일씩 잘라지겠죠? 그리고 여기 사, 여기 일, 그리고 여기가 이제 딱 끊어져서 사, 사, 십육, 일의 제곱, 루트 하면은 루트 십오. 이게 높이가 되는 거지. 이등변 삼각형에. 그럼 이 곱하기 루트 십오에다가 이로 나눈 게 삼각형의 넓이가 되는 거죠. 그러면 약분해서 루트 십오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요런 기분. 요것도 마치 반 잘라가, 마, 마찬가지로 반 잘라가지고 이쪽을 육으로 육으로 보고 둘레가 삼십이니까 십이 빼면 이십. 그럼 이쪽이 십씩 나눠 가질 거고요. 그래, 잘 됐다. 여기가 십이고 여기가 육이니까 여기가 팔이 되는 거죠. 어. 그래서 높이는 팔. 그럼 십이 곱하기 높이인 팔하고 이분의 일 해주면 넓이 나오는 거니까 뭐 더 이상 얘기 안 해도 잘 따라올 거라 생각해요. 이것도 이등변이죠? 둘레의 길이가 육 루트 십이죠? 그럼 육 루트 십에서 육 빼고 이로 나눠준 게 요쪽에 각각 올라가게 해주면 되겠어요. <coughs> 괜찮습니까? 네, 좋아요. 어, 그러면 얘는 아까랑 조금 다른데 이번엔 이등변 삼각형은 아니야. 어, 하지만 이쪽을 x로 놓고 이쪽을 이십일 빼기 x로 놓으면 어떻게 되냐면 분홍의 제곱 마이너스 초록의 제곱은요, 주황의 제곱 마이너스 노랑의 제곱이죠. 이 모든 행동이 전부 다 높이를 구하는 데 쓰인 거란다. 그러니까 십삼의 제곱 빼기 x의 제곱은 에이에이치의 제곱이 되고요. 이십의 제곱 빼기 이십일 마이너스 x의 제곱은 또 에이에이치의 제곱이 됩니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두가 에이에이치의 제곱인 거죠. 그럼 얘랑 얘랑 똑같아야 되겠네? 어, 맞아. 그런 생각 할 만하죠. 그래서 그거를 열심히 계산한 게 곧 답으로 연결되는 그런 문제란다. 네, 요거 뭐 계산하는 과정은 전개만 잘 하면 되니까 쌤이 따로 보여주진 않을 텐데 혹시 이게 잘 안 되면 나중 꼭 알려줘. 음. 자, 세변의 길이가 사, 육, 팔인 삼각형의 넓이, 아까랑 똑같네요. 이렇게 세변의 길이가 좀 달라요. 한쪽은 사, 한쪽은 육, 한쪽은 팔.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음, 여기 x고 여기 여기 x고 여기 팔 빼기 x가 되고요. 그럼 사의 제곱에서 x의 제곱을 뺀 것은 육의 제곱에서 팔 빼기 x의 제곱을 뺀 거랑 똑같다라는 것이랍니다. 여기가 나온다고요. 여기 높이가 제곱한 게 사의 제곱 빼기 x의 제곱은 육의 제곱 빼기 팔 빼기 x의 제곱이더라. x가 얼마인지 찾으면 되겠다. 요런 맥락이야. 음. 찾게 되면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 팔 곱하기 높이 x 이거 찾으면 끝나니까 어, 그거는 별도로 이제 따로 안 보여줄게. 음. 어, 요거는 조금 복잡하게 나왔네. 자, 이것도 한번 봅시다. 오랜만에 나왔네요. 음. 어, 먼저 여기가 중점이라 하였고 여긴 사 루트 삼인데 이쪽은 육이 되겠어요. 여기 구십 도라고 함부로 생각하면 안 된다. 어디서 또 본 게 있어가지고 또 구십 도 아닌가? 근데 그런 거는 확인이 돼야 돼. 어, 그러니까 계산상으로 구십 도인 게 정말 나와야 되는데 지금은 안 그래, 계산이. 그래서 여기 구십 도라고 생각하지 말 것. 거기가 구십 도인지 아닌지 구별하는 방법은 뭡니까? 어, 그게 뭐냐면 만약에 직각이었으면요. 빗변의 중심은 외심이라서 모든 변의 길이가 같아야 돼요. 근데 안 그렇잖아, 지금. 안 그렇죠? 그래서 여긴 직각이 아닐 거라는 판단은 그것 때문에 하게 되었어. 자, 그거 알아주고요. 일단 육, 육, 여기 사 루트 삼, 오, 이등변 삼각형이네. 음, 이렇게 하면 여기 이 루트 삼이긴 하겠다. 어디에 쓸지는 모르겠네. 일단 쌤은 이쪽을 x, 이쪽을 육 빼기 x로 보겠습니다. 그러면 사 루트 삼의 제곱에서 이것의 제곱을 빼면 육의 제곱에서 예, 요것의 에이치씨의 제곱을 빼면 되죠. 그게 바로 에이에이치의 제곱이에요. 알겠니? 네, 그래서 사 루트 삼의 제곱에서 육 빼기 x의 제곱을 빼면 육의 제곱 x의 제곱이 되더라. 그래서 계산하면 x가 나오게 돼요. 자, x가 나와주면 요 노란색을 구할 수 있겠죠? 또 육 빼기 x도 계산이 가능하겠죠? 이제 에이비는 어떻게 구한다 그러면?
당연히 B부터 H까지 계산해야 되겠지, 그지? 이만큼을 계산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에이에이치도 계산을 합니다. 그러면 주황색 부분인 에이비의 길이를 금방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여기까지가 큰 힌트란다. 어, X를 구하면 천천히 하나씩 계산이 잘 될 것이다. 이렇게 한번 얘기해 볼게.